제가 이거 long-form이랑 쇼츠로 따로따로 올리는데 이거는 long-form 편이고 쇼츠 편은 따로 있습니다. 쇼츠 편은 근데 2분 59초인가 8초인가 그 정도 돼가지고 이제야 좀 말을 놓을 수 있겠네요. 왜냐면은 시간이 촉박하지 않기 때문에. 얘 일단 팔자. 여기 lucky block 깠는데 꽝 나온 것들은요. 깐 거는 쇼츠 보면은 나옵니다. 이러면 쇼츠를 봐야 되는 걸? 롱폼도 보고 쇼츠도 보십시오. 깡. 이렇게 한데. 아니, 이제 10배 럭키까지 나왔어. 2대, 3대, 4대, 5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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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대. 여기서 시크릿 나오면 바로 그냥 퓨즈 머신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대인 것 같아요. 깡! 어, 터졌다. 꽝이었습니다. 삐빅 꽝입니다. 삐빅 터졌습니다. Need and get 냉닝 버스? 버스요? 버스요? 삐스요? 포커스요? 뭐야 이거? 이거 뭐임? 신경구. 잠깐만. 야, 이건 못 참지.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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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 좀 이따. 이게 뭐야? 빠그라마마마마. 또 뭐야? 또 못 떴어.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주워서 일단. 빠그라. 얘 이름 뭐야? 해보자. 2층에 있다. 아직 제가 공간 확보를 최대한 했기 때문에 못 떴. 이거 뭐야 이름? 여기 없네? 잠깐만, 1층에 있다는 건데. 아니다. 이름이 파크로마마티나. 아, 파크로마마티나였구나. Drop drop 사우 이러는데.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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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후르. 자, 이거 특성. 이거 어차피 특성 둘 다 한 개 붙어가지고 7, 이거 6, 7이 뜨든지 뭐 라그란데 뜨든지 상관이 없어요.
아, 난 또, 아, 순간 기대했네. 아, 씨, 심장 쫄깃쫄깃했다, 방금. 순간 방금 막, 로스 너무 많이 핫스팟 뜨는 줄 알고 진짜 개쫄깃쫄깃쫄깃쫄깃쫄깃 터질 뻔했다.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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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르, 넌 퓨즈머신행이다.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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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르. 이렇게 퓨즈머신행 애들 두 마리 확보했고, 오, 그라이푸시 마두시. 오케이, 세 마리. 뭐 떴냐? 안 떴네. 일단 얘는 특성, 그라이푸스? 얘는 특성 붙으면은, 그, 뭐더라, 안 할게. 퓨즈머신. 안 붙냐? 안 붙냐? 찐으로? 야, 안 붙을 거야? 야, 그라이푸시. 짜증나게 하지 말고 붙어. 이거 했다가, 좀 이따가 그거 할 수도 있어. 됐다. 그냥 이제 사자. 그냥 이제 안 붙는다. 마법 행운 활성 완료. 8배 행운. 레전드. 자, 바로 그냥, 10배 행운. 레전드. 바로 그냥 퓨즈 머신 가봅시다. 퓨즈 머신. 머신 퓨즈. 퓨즈 머신. 오, 닝용 스핀. 이건 바로 let's go. 아, 하나 더 let's go. 꽝꽝꽝. 퓨즈 머신 돌립시다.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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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르. 여기서 잘하면은, 이 뭐야, 이름 뭐야. 미스카라, 비시크레테라고 하나. 미스카라 비시크레테라고 하나. 여기 시크릿 있냐? 없네. 부, 미스터 바다. 야, 딱 마침, 뭐야, 뭐 준 거야. 일단 계속 넣어줍시다. 예, 그래, 얘 넣고. 마지막 그라이푸시 메두시까지 넣어주면 완벽해버리면서, 자, 그라이푸시 메두시 넣으러 갑시다. 그라이푸시 메두시. 저 사람 누구야? 잠깐만. 순간 당황했네. 바로 슛! 여기서 로스 모밀스 나오면 진짜 개좋겠다. 스킵, 제발 스킵. 스킵 줘. 마녀 합성 스킵. 스킵 언제 주냐? 야, 스킵 언제 주지? 몰라. 이거 소리 켜볼까? 궁금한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나 갑자기 이거 노래 나오길래 깜짝 놀랐네. 저작권 조질 뻔했네. 일단 조금
Cacasito Satalito.
저 이름 뭐야? 까까시토 사탈리토요? 까까시토 사탈리토. 자, 말하고 아, 떨린다. 슛! 아. 아.
Vulturino Skeletono.
아, 진짜 짜증나. 나 왜 저거밖에 안 나오는 거지? 아니, 벌써 세 마리 나왔어요. 세 번 돌렸는데. 나도 막 이거 계속 돌렸는데 계속 저것만 나왔다. 댓글, 고고. 아, 맞다. 제가 요즘 약한 유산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그 영상 쇼츠들이 대박이 나가지고 그냥 아주 날 뛰어버려. 구독자 2명 상승. 개꿀. 구독 눌러주신 분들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오, It's raining tacos. 아, 여기다 그리고 타코 딱 5천 개. It's raining taco. 가자. 어, 이거 뭐야? 나 안 본다.
Botito Auratito.
어, 얘 이름 뭐야? 아, 아이씨.
Botito Auratito.
모티도 아라리토. I'm sleepy. 나 잠온대. 어쩌라고.
Lucky Block.
아, 예. Lucky Block. 요즘 이거 사는 사람이 얼마 없어요. 초보들만 삽니다. 특성 3개 붙으면 고민해볼게. 뭐야, 갑자기. 아, 인도네시아구나. 2개. 잠깐만, 2개? 이건 좀 고민의 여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
Bambu Bambu Sahur.
네가 그렇게 날 원한다면 특별히 사주지.
Lucky Block.
나 오랜만에 브레인과 lucky block 샀다. 차라리 이걸로 이거 뜨는 거 말고 가장 안 좋은 거 떠서 나중에 secret 골 뜨면은 그걸로 만회하는 거야. 그걸로 이제 라이석시 콜라 뽑아버리면 되죠. 소리 지겼고요. Let's run Indonesia one more time. P good luck getting the 1%. 아마 되게 먹어라 이건데. Boom is one in the aura canoe. 아, 아레나인가? 아우라인가? 이제 뭐야, 뭐야?
Kerupuk pagi-pagi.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불긋 마기빠기가 나왔는데? 아까 어떤 사람이 제 거 훔쳐갔거든요? 비용속에서 어떤 사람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훔쳐가서 이거 못 얻었었는데.
아니, 이거 사가지고 튀었어요. 저랑 얘기하다가. 왜 저런.
Kerupuk pagi-pagi.
그로스 다디바디. 개꿀, 개꿀.
Lucky Block.
아, 진짜 브레인과 lucky block 너무 주는 거 아닙니까? 특성 3개 붙으면, 아니, 2개 붙으면 사겠습니다. 안 사겠습니다. 이 자연산인가? 설마 자연산 뜬 건 아니겠지? 알고 보니 자연산이 맞았다? 이러면 대박인데. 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The Poor Game. 아, 이거 제가 하면 아는데, 이거, 여기 보면 선불각인데, 그치?
Akramatmatina.
오, 다음. 두 번째. 꽝. 마그라마마마마, 띠나. 특성 2개 붙으면 생각해보겠습니다. 아, 쟤 다이아잖아. 좀 더 도감작 해야 돼. 아, 꽝이야. 씨, 도감, 도감. 헤이, 도감.
Akramatmatina.
마그라마마마, 띠나. 뭐 안 뜨냐? 니비니 비지니. 끝. 떠졌군요.
Los Lucky Blocks.
오! 야, 잠깐만, 갤럭시다, 잠깐만. 일단 저 도감 팔아, 이거 어디 갔어?
Lucky Block.
오, 그냥 로스 럭키 블록스랑 럭키 블록스가 나왔다. 둘 다 팔고, 한 개 닉뇽. 이거 뭐 참지. 자, 슥,
Los Lucky Blocks.
슥, 됐다.
Lucky Block.
이거 두 개 가지고 어떻게 되지? 두 개 얻는 거구나, 그냥. 자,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아, 아직 안 끝났구나. 끝난 거 같은데? 이렇게 계속 4개 풀어주는 거 보면. 자, 아무튼, 이렇게 lucky block 까고 마치려 했는데, 뭐, 주네? 자, 깠고요. 그냥, 아, 기대하지 말자. 아니, 나는 기대하지 않아. 난 기대하지 않아. 로스로 갈르니까? 뭐야, 얘. 얘도 일단 둘 다 팔게요. 로스 어둠록볼이랑 어둠록볼 아까 뜬 겁니다. 저 떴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아유, 씨. 야, 나 이거 여기다 한 파타스판 넣어볼까? 내 거 32.5 million짜리. 제가 초보여가지고 가장 좋은 게 이 파타스판 32.5 million짜리거든요. 얘 한번 넣어볼게요. 궁금하니까. 아하하. 하하하. 과연. 오, 이블레도 나온다, 확률적으로. 야, 레전드. Something went wrong? 뭔 개소리지?
이름 개술지? 아, 점프. Spooky Lucky Block next update. Oh yes, yes. I want spooky lucky blocks. Spooky 할로윈 lucky block 거라는 거예요. 너무 좋죠. 이블레도 나오고 하면 너무 좋죠. 뭐 그렇다네요. 다음 주에 나올 수도 있다네요. 뭐. 아, 그냥 지금 해. 볼 할로윈. 내일 할로윈이라고 폼 잡는 거면 죽여버린다. 자, one more snap. 좋은 거 안 뜰 거면 꺼져. 아니, 좋은 걸 떠야 그 특성을 묻히죠. 좋은 것도 안 주는데 어떻게 특성을 묻힙니까? 이 양반아 개새. Snap 해봐. 왜 snap 해봐. 해봐. 해봐 이 새끼야. 해봐. 해봐 이 새끼야. Is in the chat for one more snap. 그렇게 해보라고 미친놈아. 아니, 캐릭터 잔뜩 끄고 왜 안 하는데. 아, 그래, 딸기 코끼리 snap 해봐라. 딸기 코끼리 snap? Yes! Let's go. 파파. 딸기 코끼리 개nerf 받아가지고. 아, 오네, 온다, 온다. 세미가 온다, 세미가 왔고 타코를 원한다. 뭐야, 잠깐만. 올라갈 수 있냐? 나봉. 자, 이것만 하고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레전드 터졌으면 좋겠다. 아, 저건 안. 야, 근데 all 특성이라며 생각해. 아, 제발, 제발, 제발.
Pagi pagi.
아, 진짜 카누 빠기 빠큐 빠큐 빠큐. 카누 빠큐 빠큐 빠큐. 얘가 1포짜리는 아니겠지, 설마? 어, 또 나온다.
Bambu bambu sahur.
Bamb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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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갖고. 또 나오냐? 아이, 씨발. 아니야. 나오다가 갑자기 또 나왔어, 벌써. 기대를 잃지 말자. 우리는 누구나, 우리는 미래의 일을 모른다. 소크라테스. 아, 소크라테스. 오, 나온다, 나온다. 이런 맞죠?
Bambu bambu sahur.
Bamboo bamboo 빠까스 사우루. Bamboo bamboo 새끼 사후르. 제발 bamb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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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boo. 그 카누 가자. 카누야 와라. 나는 너가 올 준비를 이미 맞추었다. 아, 제발. 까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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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누.
오, nice! 까누 대신 lucky block 나오는 것도 좋지. 야, 타코 가자, 타코. 타코! 타코! 그냥 lucky block이랑 로스 lucky block을 왜 이렇게 뿌리는 거지? 둘이 형제지간이네. 아, 형제지간은 아니어도.
Lucky Block.
아빠지간, 부자지간은 맞고. 야, 또 나왔다. 가이드.
Lucky Blocks.
야, 한 개에서 하나 더? 하나 더고? 하나 더 가나요? 여기서 안 뜨면 안 뜨는 걸로 알고 있을게. 안 뜨는 걸로 알고 있을게. Hope guys Indonesia enjoyed the Indonesia event. I have a more events plan. 왜 잠깐만. 아니 잠깐만. 한 번 더 이런 계획을 하고 있다고 나라? It's first go Halloween is gonna be so fun. 할로윈 재밌다. Anyone got more I want to see 어쩌고 저쩌고. 뭐야? I wanna see all the memory. Memory. 밉다고 우리가? Memories 밉다. 맞아. 야, 아무튼 lucky block 까고. 야, lucky block 7개인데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까보겠습니다. 아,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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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는 로스 bom비니스가 나왔고. 야, 57분 좀 에바지, 간다. 돈 버는 거 봐. 아, 로스 툰툰 티토스. 귀여운 거는 봐줄게 라고 하면서 팔아. 야밍. If you are if for live now. Lot of fishing 어쩌고 저쩌고 light coming.
Akramatmatina.
아씨.
Akramatmatina.
아씨. 오야, one more 스낵이다. 아, 아무것도 안 썼어. 짜증나, 얘 두 방.
Akramatmatina.
먹어볼까 마시니. 빠크라마마마마마 티나. 다음 영상 스포 갑니다. 약한 유산 쇼츠. 아닐 수도 있음. 나도 모름. 미친놈. 주인장이 모르면 어쩌자는 건데? 어쩌라고! 잘했어.
하나는 게임은 안 올리고 미친놈만 올리고 있는 개새끼가. 너는 하는 일이 개새끼 영상 날먹하는 것밖에 없냐 이 새끼. 흰구 아니 채널 아닝글 채널이랑 흰구. 아 제발 좋은 거 안 떠? 이런 나는 오늘 생각해보니까 왜 개날먹 영상밖에 없지? 나 이름 바꿔야겠다. 날먹남이라고 바꿔야겠다. 날먹샷. 아니다. 아니 나 흰구를 날먹하는 거 없잖아. 코쿠시보 그 뭐야 혼자 잡기도 영상 대박났고. 내가 저도 노가다 한 것들만 한 거잖아. 대박난 거잖아. 심지어 이런 노가다 안 하는 게임들은 전부 다 대박 안 났잖아. 야, 씨, 그러면은 니들은 노가다 하는 게임만 좋아하면서 왜 나한텐 안다.
Bambu bambu sahur.
밤가대기 밤가대기 사후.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오면은 밤부밤부 싸우로 용서해줄게. 3초 안에 나와. 3, 2, 1. 양심 없는 새끼들. 얘 일단 도감돼야 되니까 도감.
Bambu bambu sahur.
밤부 밤부 이건 소리 좋다. 밤부 밤부 사후 밤부 밤부 사후 밤부 밤부 사후. 아, 그냥 이러면 lucky block 하고 마무리할까? T guys for playing 3 hole. Sorry, this update was so early bird 말하는 건가? We will go back to something next. Lots of Halloween spooks planned for your next update. 지금 오후 몇 시야? 오후 10시 39분. Lucky Blocks and more. 어쩌고 저쩌고 이벤트를 많이 하겠다. 그냥 개소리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나 아까 전에 슬라임 만졌는데 슬라임 그 뭐더라 냄새 계속 나네. 나는 순간 얘 보고 맘부 맘부 싸우는 줄. 환각까지 보이노.
자, 일단 lucky block 끄고 종료할게요.
Lo struzzo turbo 3000.
잠깐, 뭐야? 아, 씨발. 아, 순간 이거 드라이하우스 드라이즈 더블 드라이하우스 하길래 놀랐네. 아무튼 lucky block 시간 됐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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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 영상 마치려는데 왜 이때 등장하셨나이까? 씨발. 아무튼 영상 까보겠습니다. Lucky block. 자, 어차피 여기서 꽝 뜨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 슛! 과연 뭐가 뜰까? 범고래가 떴는데 몇 밀리야?
Bambu sahur.
오, 뭐야. Bamboo, 오, 그냥 허락할게. 725 million 개쓰레기네. 개똥똥 쓰레기네. 아니, 밤부사우르 허락할게. 한 마리만 더 나와주면 안 돼요? 아, 이 영상 마쳐야지. 짜증나. 몰라, 난 갑니다. 안녕.